올해를 내가 이 성격을 못 이겨서 내가 팍 해버리는 순간 내년 돼버리면 자사 멸문이 들어와 버려.
그건 또 뭐죠?
내년에가 뱀띠해요.
네네.
내년에 자사 멸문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다 몰살해버리는 거, 없어져 버리는 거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일월신궁의 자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한 인물의 사주를 가져와 봤는데요.
네.
혹시가 인물의 딱 생년월일만 드리고 점사가 나올까요? 생년월일만 들으시고도?
그렇죠.
아, 그래요?
네.
그럼 제가 생년월일만 딱 들어볼 테니까 그냥 나오시는 대로 좀 이 사람 어떤 사람인지, 운기는 어떤지 편하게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이 경자생, 이 60년 11월 1일생 이 남자분은 경자생인데, 쉽게 말하면 경자라는 건 흰색 쥐예요.
네네. 네네.
흰색 쥐라서 우리가 흔히 길가에서 보는 쥐는 검었잖아.
네네네. 네네. 네네.
회색빛이고.
네네.
그러면 그냥 지나가도 쥐네 이러고 말아. 눈에 잘 안 띄어.
그렇죠.
근데 특히 이 경자생, 이 흰 쥐들은 눈에 너무 잘 띈단 말이야. 내가 뭘 해도 눈에 다 띄어.
음,
얘가 내가 말을 안 해도 눈에 띄고 말을 해도 눈에 띄고 눈에 많이 띄니까 구설이 되게 많이 오르는 띠예요. 이 경자생 띠가.
네네.
근데 올해 갑진년에 임인년 들어서, 재작년 임인년 들어서 밑에 다 삼재를 깔고 있어요. 이 사주가.
음, 네네.
그럼 이렇게 보니까 경이라는 내가 광석인데 다듬어지지 않는 금이란 말이야. 이 경진이라는 걸 갖고 있는 사람인데 그 성격이 굉장히 예민해.
네네.
이 사람은. 그리고 따지는 것도 많고 성격이 이랬다가 저랬다가.
네네.
왜냐면 다듬어지지 않는 광석이기 때문에 울퉁불퉁하잖아.
네네네.
그러니까는 뭐야, 이랬다가 저랬다가 이렇게도 부딪히고 저렇게도 부딪히고 사람이 항상 예민한 거야. 승질머리도 있고. 근데 갑진년 들어서 밑에가 다 물바다가 돼버려요.
음,
다 신자진 신자진 삼합이 돼버려서 다 물바다가 돼버려. 그럼 이런 금이 밑에 물에 떠있으면 떠있겠어요? 자꾸 가라앉잖아. 금이 무거우니까.
네네.
그럼 뭐야, 자꾸 내 존재가 자꾸 물 밑으로 사라지려고 하니까는 더 발버둥을 칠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그런데 그게 발버둥을 치니까 사람들 눈에 너무 보이니까 이게 다 구설인 거야.
음,
근데 이 사람은 사주에 목이 없어요. 나무가 없다는 뜻이야.
네네.
그러면은 이 사람한테는 마누라 그리고 돈이야. 그럼 뭐야, 이 사람 사주는 마누라 덕이 없어요.
음, 음,
내가 없는 걸 가지려고 하면 굉장히 속 썩을 거예요, 이분은. 내가 마누라, 돈.
네네네.
그럼 내가 뭐야, 돈 때문에, 내 마누라 때문에 구설 많이 듣는 거죠. 올해 같은 경우는. 그래서 아직은 이 사람이 삼재가 나가질 않았단 말이야.
네네네.
그리고 이렇게 사주를 보면은 무자팔자라고 그래. 이 월이 이 사람이 쥐띠에 태어나서 쥐띠 월에 태어났단 말이야.
네네.
쥐월에 태어났으면 이 무자월인데 니께 내 것도 없는 거야. 내 자식도 없는 거고 무자팔자 있잖아.
음, 네네.
우리가 하는 말이 무자팔자. 내 자식도 없고 내 마누라도 없고 내 부모도 없어. 그러니까 무자여야 돼. 아무것도 없어야 돼. 이 사람은.
아,
근데 모르겠어. 이게 딱 보니까는 굉장히 구설도 많고 이 사람 사람 자체가 외골수야. 남의 말을 잘 안 듣는단 말이야. 고집불통이야. 이 경진이라는 괴강살이 있는데 남자가 가지고 있으면은 이 감투를 쓰는 살이에요.
음, 네네.
크게 강권을 누리는 살이긴 한데 이거를 잘못 가지게 되면 밑에 있는 사람들 말에 휘둘리게 되는 거야.
음,
충신이 있는 게 아니고 옆에 다 간신들만 있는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은 주변에 인복도 별로 없어요.
음,
왜냐면 인동살도 가지고 있어서 이 사람은 인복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변에 사람이 많은 거하고는 상관없는 거예요.
음, 네네.
나를 직접적으로 도와주고 나한테 충고도 해줄 수 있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 이 사람은.
네네.
그리고 나 자기한테 뭐라고 뭐라고 하는 것도 되게 싫어하는 성격이란 말이지. 이 사람은 초하루생이란 말이지.
음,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사람 때문에 많이 스트레스 받고
음,
그리고 이 성격머리가 조금 자기 말만 다 옳은 거야.
아, 그래요?
이 사람 성격 자체가. 그리고 누가 조금 싫은 소리 하면 벌써 얼굴에서부터 티가 날 거야, 이분은.
음,
얼굴에서부터 이렇게 탁 티가 나버린다고.
음,
그리고 갑진년 돼가지고, 올해 갑진년 돼가지고, 진진 자형살까지 들어와. 자형살이 뭐냐면, 이분이 경진이라는 일주를 가지고 있어요.
네네.
태어난 날을 일주라고 그래. 근데 올해가 갑진년이야.
네네.
그럼 밑에 진, 진. 완전, 완전 물이 뿔다 못해 막 이만해지는 거야, 물이.
아, 진짜요?
물이 엄청나게 커지는 거야. 그래서 자꾸 내가 밑으로 가라앉아 버려. 그러니까 내가 뭘 해도 주변에서 호응도 안 해주고 도움도 안 줄 거고 혼자 발버둥만 디립다 치는 거지.
음,
응? 내 존재를 과시하기 위해서.
음,
근데 아무도 나한테 관심 가져주지를 않는 거야. 올해 같은 경우는. 그래서 삼재가 힘들게 나간다고 이분은. 그리고 몸도 살도 잘 찌고 잘 붓는 스타일이에요.
음,
이렇게 밑에 다 물을 깔고 있으면요.
네네.
몸이 잘 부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살도 잘 쪄.
음,
퉁퉁 하실 거야 아마 몸이. 이 물이 많은 사람들은 그래서 항상 그 붓기를 좀 조심해야 돼요. 붓기.
어, 네네.
부종이라고 그러잖아. 그거 조심해야 되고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갑경충.
음,
아유 머리 아플 일이 너무 많은 거야.
음,
이것도 머리 아파 저것도 머리 아파. 근데 그게 다 자기 고집에서 나오는 거거든. 어? 어떻게 내 뱃속으로 난 부모도 내 자식 다 못해. 통제 못해. 남이 어떻게 이 사람한테 다 맞춰주냐는 거지.
음, 아,
좀 내려놓고 자기도 남한테 맞출 줄 알아야 되는데 다 자기한테 맞춰주기 바라는 거야. 이 사람 주변에 사람 없어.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내가 이 사람을 정말 진심으로 챙겨주고 마음에 두는 사람이 없다고. 겉으로만 친구 있잖아 우리가 왜.
네네네.
막말로 내가 어려울 때 와가지고 울어주고 챙겨줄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냐는 거야 내 말은.
이용하려고.
이분이. 그래서 사실은 이분은 이게 그냥 내가 보진 못했지만 사주적으로 봤을 때 성격 더러워.
네네. 음,
그리고 지 말만 다 맞아. 그리고 별로 나는 만약에 나라면 별로 옆에 두고 싶지 않은 성격이야.
음. 아, 그래요? 그럼 이분 좀 앞으로의 운기라든지 행보 이런 것도 좀 보이시나요? 어떻게 될지?
올해를 잘 못 넘기면, 그러니까 잘 못 넘긴다는 뜻은 올해를 좀 힘들게 넘어갈 거란 말이지.
네네.
이분은 주변에 사람들도 계속 뒤통수 친다 그러잖아.
네네.
사람들도 내 맘처럼 잘 안 될 거예요.
음,
올해 특히 더. 왜냐면 원래 나가는 삼재가 제일 무서운 거야.
음,
근데 올해, 그리고 이 사람도 생일이 늦잖아.
네네네.
그럼 11월 달에나 돼야 이 사람이 삼재가 나갈 텐데 아직 한참 남았다고. 6개월이나 남았다고.
음, 네네네.
이 사람은 힘들게 지나갈 거고 남들보다 더 힘들게 지나갈 거고 이 사람은 몸도 좀 아플 거예요. 특히 관절 같은데 이런데 그리고 이분은 조금 혈액순환도 잘 안 된다 그래.
음,
이번 사주가.
네네.
그리고 특히 올해 음력으로 6월달 정도 또 시끄럽다고.
아, 그래요?
시끌벅적하다고. 근데 자기 잘못은 하나도 없다니까 이 사람은. 자기 말이 다 맞다니까. 그리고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시끄럽게 안 지나갈 수가 없고 올해를 내가 이 성격을 못 이겨서 내가 팍 해버리는 순간 내년 돼버리면 자사 멸문이 들어와 버려.
음, 그건 또 뭐죠?
내년에가 뱀띠해예요.
네네.
내년에 자사 멸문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다 몰살해버리는 거, 없어져 버리는 거야.
아, 진짜요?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명성. 그래서 왜 이 자사 멸문이라고 그래요. 이거를. 그래서 내가 여태까지 쌓아왔던 거, 내가 노력했던 게 그게 한꺼번에 다 엎어져 버리고 물거품이 돼버리는 거야.
네.
올해를 내가 잘 못 넘기면 내년에는 이 사람이 운기가 확 죽어버리는 거야.
음,
이 사람이.
아, 네네네.
그래서 이 성격머리 진짜 고쳐야 돼. 내년에 자사멸문 자사멸문 두 개나 들어와. 이분 사주가.
음,
그리고 을경화 금, 토생금. 문서 때문에 내가 뭔가를 문서를 가지려고 발버둥을 치다가 다 잃는 격인 거야.
네네.
이분은.
음,
그래서 사람 관리도 잘해야 될 거고 이 말투도 툭툭거리는 말투가 있다. 이분이. 말투가 좀 툭툭거리고 아무튼 올해 잘 못 넘기면 진짜 힘들어요.
네네네. 아, 진짜요?
이분은 진짜 힘들고 구설이 엄청나게 들겠다. 응.
진짜 가진 걸 다 잃어버릴 수도 있는 그런.
올해 진짜 승질머리 이거 안 고치고 승질 팍 부리면 내년 되면 엄청 내년 되면 되게 힘들 거예요, 이분은.
아, 알겠습니다.
응, 응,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가져와 본 인물로 이렇게 점사를 요청 드려봤는데, 되게 이분 좀 위험한 상황인 것 같네요.
응. 그리고 너무 고집이 세니까 주변에 나만 하는 사람이 없어. 그거를 버틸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음,
바른 말을 하면 오히려 싫어하니까 이 사람 성격은. 내 바른 말을 해도 내가 해야 돼. 남이 하는 건 안 돼. 멋진 건 내가 해야 돼.
음,
멋진 거는.
칭찬 들을 것도 내가 해야 되고. 그러니까 주변에 나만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좀 시원한 점사 또 감사드리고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이런 재밌는 주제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